네, 이슈 분석, 네, 코오롱 인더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사명은 코오롱 인더, 인더스트리죠. 네, 약자로 코오롱 인더로 상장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이 기업은 음, 산업자재군과 화학소재군, 필름, 패션, 의류소재 이 다섯 개 사업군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산업자재군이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세계 최초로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핵심 부품인 윈도우 커버용 투명 폴리이미드 필름, 상품명 씨피아이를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이 커버 윈도우로 이 초박형 강화유리 유티지를 넘지 못하면서 이 관련된 부분이 좀 실망감으로 작용됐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오늘 어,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일입니다. 코오롱 인더가 장중 오만 삼천삼백 원까지 네, 급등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. 거래도 대폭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죠. 자, 물론 차트만 놓고 보면 일단은 고점대에서 매물이 나온 모습입니다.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할 필요성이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. 매매 전략을 잘 살펴봐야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오늘 주체별 매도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관이 십구만 팔천 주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외국인과 개인은 매도세의 모습을 보이면서 자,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이 관련된 이슈, 육백만 주의 거래량이 튼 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좀 판단되어지는 상황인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요 시장 볼까요? 네, 올해 사 분기 영업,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오늘 리포트가 나왔죠. 이 관련된 모멘텀이 크게 부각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최근에 기업들 실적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. 어, 시장 기대치를 크게 상회할 전망이 나오면서 오늘 단기간에 급등세의 모습을 보인 겁니다. 뭐 전방 타이어라든가 자동차 업황 개선으로 이런 타이어코드라든가 자동차 부품 소재 플랜트의 가동률 개선, 뭐 패션 부분이, 어, 겨울철 기온 하락으로 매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어, 대규모 흑자 전환을 기록한 부분, 그 다음에 파이브지와 전기차 시장 확대 등으로 인해서 마진율이 견고한 이 아라미드 관련된 실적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오늘 급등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아라미드는 열에 강하고 이 튼튼한 이 방향족 폴리아미드 섬유라고 명명되어 있는데 강인성과 내열성, 탄성이 뛰어나서 항공우주 분야라든가 이런 군사적으로도 많이 사용되죠. 방탄 관련된 조끼 같은 것도 네, 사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이 파이브지 관련주로 부각되는 거는 파이브지 광케이블 소재로, 어, 쓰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동안 좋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, 자, 두 번째로는 수소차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연료전지 스택이 이 산소와 수소를 결합시켜서 전기를 만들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적정 습도가 필요한데, 이 코오롱의 그 수분 제어 장치가 이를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이 수분 제어 장치가 그 수소 연료전지의 주변 기계 장치의 핵심 부품을 말하는데, 어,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이천이십 년 그린뉴딜 엑스포에서 이 관련된 연료전지 부품을 선보였죠. 어, 이 장치 분야에서 최대 규모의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를 갖춘 기업이 코오롱 인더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음, 현대차 투싼에 일 세대 수분 제어 장치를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고, 이천십팔 년도엔 넥쏘에 들어갈 이 세대 수분 제어 장치를 개발을 완료한 상황입니다. 따라서 이 수분 제어 장치 분야에선 세계 최대 규모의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어서 수소 관련차로 부, 수소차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현재 현대차의 수소차 사업 전략에 맞춰서 설비를 좀 증설을 했습니다. 따라서 이 공급량도 확대하고 있고, 자, 이천이십이 년까지 올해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생산량을 늘릴 계획으로 알려져 있으면서 글로벌 완성차와 부품차 업체들로부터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 글로벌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지금 세우고 있는 상황이죠. 따라서 올해 실적도 지속적으로 호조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관련된 기대감과 또 세계의 어떤 타이어코드 수요 증가가 예상되면서 이 실적 증가가 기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, 뭐 패션 부분 실적도 기저효과가 예상되면서 올해 실적 증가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또 하나 파이브지 투자 확대 효과가 발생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이 관련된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부각되고 있는 종목이 코오롱 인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네, 매매 전략 살펴보도록 할까요? 네, 오늘 어, 오만 삼천삼백 원 고점을 터치했습니다만 이 거래량과 이 캔들은 네, 바로 올라가기는 부담스러운 모습을 만들어 놨습니다. 매물이 출회했다는 얘기죠. 그렇다면 이 갭상승을 좀 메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다. 하지만 현 주가 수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평가입니다라는 거 네, 확실하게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은 또 다른 얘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매 전략 어떻게 세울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저의 톡방이 있습니다. 일로 들어오시면 제가 이 관련된 내용, 매매 전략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, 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. 반드시 들어오셔서 이 관련된 자료 부탁드린다고 저한테 언급하시면 제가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투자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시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. 그렇다면 네, 어, 오랜 경력을 가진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게 좋겠죠. 여러분들 반드시 투자 경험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 누적 수익입니다. 일월 시월부터 어, 현재 이월 달이죠. 네, 이 일입니다. 누적적인 수익률 지속적으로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매매 경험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도움되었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누르시고요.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